지금부터 함께 보실 영상은 아이나비 X1이 올뉴 쏘렌토 차량에 JJ 트레이드 집중키 마감재로 오디오 트림 1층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와 동작 기능 등에 대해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현재 본 차량에는 JJ 트레이드 집중키 마감재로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듀얼억스와 함께 듀얼 사운드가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의 안내 음성이 어떠한 상태에서도 차량의 운전석 스피커를 통해서 출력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듀얼 사운드의 경우에 차량의 운전석 스피커를 통해서 안내 음성이 출력이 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약 600m 전방에서 북대구 IC 희망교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오디오의 어떠한 기능을 사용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내비게이션의 안내 음성을 안정적으로 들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AUX 모드로 전환을 했을 때는 저희가 함께 장착을 한 듀얼억스를 통해서 내비게이션의 안내 음성이 자동으로 AUX 모드로 전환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이러한 기능은 앞서 보신 다른 영상에서와 같이 무가공 배선 작업을 통해서 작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차량의 순정 배선을 일체 가공을 하지 않을 뿐더러 순정의 가공을 최소화로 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작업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듀얼억스와 듀얼 사운드까지 장착이 가능하도록 확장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작업으로 되어 있는 상태인 거고요. 최근 JJ 트레이드 집중키 마감재의 경우에 다소 수급 물량이 조금 딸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작업하시기 전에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나비 X1 제품이 올뉴 쏘렌토 차량에 JJ 트레이드 집중키 마감재와 함께 오디오 트립 1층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와 동작 기능 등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